예, 방금 소개받은 울산 키즈 태권도 관장 최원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하시고 늦은 시간까지 교육하셔서 많이 힘드시죠? 예, 저도 힘듭니다. 지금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어 계신 관장님, 사부님 앞에서 말을 한다는 게 참 부담스럽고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같은 지도자라서 공감할 수 있고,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까지 소홀했던 부분, 그리고 어려워서 포기했던 부분을 같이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자고 합니다. 나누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익숙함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함을 잃는다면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익숙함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함을 잃어버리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 건강이고요. 둘째 가족이고요. 셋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우리가 하는 일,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 태권도는 그렇지 않습니까? 태권도라는 단어를 들으면 유치부, 초등부, 차량운행, 성품단 심사 등등 생각나는 게 너무 익숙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그게 너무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왜일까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저는 2000년 5월 사범으로서 첫 지도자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배우는 입장에서 남을 가르친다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특히 겨루기와 품새 위주를 받던 제가 아이들 앞에 놀이형 체육과 인성교육을 한다는 것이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왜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적응이 되어 가더라고요. 그렇게 10년간을 정말 그 놀이형 체육과 인성교육이 정답이냐 정말 미친 듯이 뛰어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아이들을 지도하던 중 어느 날 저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그건 제가 며칠 전에 검사했던 병원에서 건강검진 결과를 나왔다는 전화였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상담 중 의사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당신은 암입니다. 위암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수술 날짜를 잡아야 되니까 빨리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바로 수술 날짜를 잡고 집에 오는 길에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나에게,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제 가족에게 이야기하지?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을 볼 수 있을까? 그때 저희 부인은 출산 예정일 2주를 앞둔 만삭의 여자였습니다. 정말 저에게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술실에 들어가는 날 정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까지 뭘 했느냐. 아이들에게 건강을 가르치는 사람이 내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뭘 했느냐. 그렇게 수술을 마치고 나와서 2주간 치료하고 정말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그 태어난 날 차를 타고 집에 오는데 집사람이 통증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병원에 가서 산부인과에 가서 그날 저녁에 건강한 아들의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 아이의 얼굴을 볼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다시 새 생명을 얻은 것처럼 정말 태권도 도장을 할 때는 정말 건강하고 정말 누구나 즐겁게 하고 누구나 행복한 도장을 만들겠다고 그 아이의 얼굴을 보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의 사고는 조금씩 변화를 주게 되었습니다. 아이들 교육을 지도하면서 틈틈이 부모님도 같이 운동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을까? 태권도를 어떻게 재밌게 부모님께 전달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나나 여러분들이나 모든 태권도는 유아 아이들만 하는 그런 것을 어떻게 편견을 깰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태권도 수련을 성인 태권도 수련에 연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대한태권도협회에서는 성인 활성화 프로그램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역이 지방이다 보니까 참가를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으나 할 수 없었습니다. 주말 또 수업도 있었기 때문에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4년 MBC 태권도 다이어트 코리아라는 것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면서 정말 성인 활성화를 안 간 것이 후회되더라고요. 막상 익숙함을 떠나 새로운 것을 접하고 새로운 분들 앞에서 어른들 앞에서 한다는 게 정말 부담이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했습니다. 왜? 그분들에게 작은 변화를 주고 싶었습니다. 태권도 정말 괜찮은 운동이다. 태권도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이다라는 것을 느껴주고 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던 중 다이어트 코리아가 10주간에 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 10주간에 태권도에 대한 이야기와 서로 간에 질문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도장에 50대 중반인 남자분이 다니셨거든요. 그분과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태권도를 만만하게 봤다. 그리고 아이들만 하는 교육인 줄 알았다. 하지만 내가 직접 해보니까 정말 좋은 운동인 것 같다. 그분은 의사 선생님께 50견 치료를 권유받으면서 운동을 하라고 이야기를 들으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찮게 TV 광고에 있는 보고 태권도를 선택해서 왔는데 직접 해보니까 정말 좋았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분에게 뭔가 특별한 걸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는 운동을 조금만 변형시켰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몸통 주먹 지르기를 저는 그분은 하늘 주먹 지르기를 매일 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평상시 매일 하는 아이들 체력으로 하는 팔벌뛰기를 앞으로 할 수 있게끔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용기를 북돋아주시고 힘을 낼 수 있도록 그분에게 많이 설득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정말 처음에는 이까지도 올라가지 않는 팔이 이렇게 올라가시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정말 태권도는 어려운 것도 아니고 쉬운 것도 아니고 정말 얕잡아보지 않는 운동, 참 좋은 운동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도장에는 몸무게가 130kg 넘는 분도 오셨습니다. 그분은 태권도에 오게 된 이유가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이게 아니면 나는 정말 이대로 살 거라는 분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정말 저는 매일같이 주말마다 불렀습니다. 토요일마다 불러서 그분하고 산책하고요. 운동장 50바퀴 매일 걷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체중이 빠지면서 정말 태권도 발차기도 시키고요. 스텝도 뛰어가서 50kg 체중을 뺐습니다. 제가 그분의 모습에 변화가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다. 아이들에게 했던, 아이들을 가르쳐서 느껴보지 못한 그런 감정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차량 운행, 성품단 심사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 익숙함에 벗어나 자연스럽게 성인분들이 와서 즐겁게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정말 태권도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3년 만에 저거 꿈도 꾸지 못했던 성인부 활성화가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성인부 활성화가 시간이 지나면 정말 아무도 생각해보지 못한 인원이 모아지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러던 중 하이트 코리아가 없어졌습니다. 왜 없어졌을까요? 저는 하이트 코리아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있어야 되냐면 성인부 활성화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게 여러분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프로그램일까요? 열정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나 갖고 있던 그 익숙함입니다. 태권도는 운동이 되지 않는다. 태권도는 아이들만 한다는 그런 마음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광고를 통해서 가장 빠르게 그 사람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게 저는 TV 광고, 라디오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라디오 광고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이 도장이 활성화가 돼야 태권도가 발전할 수 있고, 태권도가 발전하면 국민이 전체 다 건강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못하게 된다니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이 자리에서 태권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런 태권도 다이어트 코리아나 다른 프로그램은 꼭 개발되어야 되고 계속 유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작은 용기를 내시고요. 작은 변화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또 많은 것을 보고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조그만 용기를 내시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